어린이들은 탄산음료를 마시면 안 돼.
어른들한테도 안 좋아. 나한테 방법이 있어. 아빠, 뭘 고를까? 이거? 아니면 이거?
한번 보자.
이거? 아니면 이거?
생각 좀 해보고. 아마 초록색? 그거 마멀레이드야?
아빠! 아빠, 나 구해줘!
애들은 참.
아빠, 차가 안 가.
봐봐.
고마워.
천만에. 이게 어찌된 일?
아빠, 나 풍선 불어줘.
가고 있어.
하나 더 추가. 고마워.
또 사탕? 뭔데?
물 많이 마셔. 몸에 좋아.
우리 채널 잊지 말고 구독해주세요.
바이바이.